안녕하세요. 수이차 사기당 이사입니다. 오늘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2.2 리미티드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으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2.2 리미티드 프리미엄 2012년식 2012년 8월 경유 오토 검정의 96,993km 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엔진룸. 자, 운전도 좋어서 깨끗합니다. 브라운 시트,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블랙박스 2채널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 96,000km입니다. 자, 시트 상태 좋습니다. 즉 브라운 시트 나와 있고요. 전동 시트, 블랙박스 2채널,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열선 시트 핸들, 핸들 열선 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채널 룸밀라 하이패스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기아 소련토이룬의2.1 리미티드 프리미어 2012년식에 96,000에 1,170만 원입니다. 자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차 수여 받았습니다. 우리 회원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상점 받게 되었고요. 앞으로도 더욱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 100%신문 판매와 성실롭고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수입차사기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진 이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차액카이브 차량 매입 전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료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 0 8 다쇼 도이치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 96,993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교환 없고요. 사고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이 이렇게 해서 기아 소렌토와 이륜의 2.1 리미티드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소렌토알 1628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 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가입 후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매트 콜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콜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기사 이사는 1년 3 6 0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소렌토와 이룬의 2.2 리미티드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